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 신부장입니다. 요거 6명 타는 차에 뒤쪽에 이렇게 탑을 개조를 해놨습니다. 더블캡 탑차죠. 자, 저희 요 차량은 15년 3월에 16만 킬로 수동 차량의 무사고, 저희가 성능을 해보니까 무사고 판정을 받았어요. 요게 본네트 하나 교환이 이력이 끝입니다. 그리고 썬팅 작업 다 되어 있고요. 수리를 많이 해놨는 차입니다. 제가 이 점검을 하니까 한번 보세요. 타이어 상태라든지 이런 거는 외부에서 다 보실 수 있는데 후륜 타이어 역시도 많이 남아있고요. 중요한 게 저기에 수동 미션 오일, 수동 미션을 어셈블리를 교환하면서 안에 디스크 3벌이 여기에 조인트까지 다 교환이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저기에 리프팅을 해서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외부 광택 작업 마무리 됐고요. 뒤쪽에 탑 역시도 손상이 전혀 없습니다. 후면에도 충격 먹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탑 내부 안에도 자, 보시다시피 깨끗하죠. 뭐 물 새고 그런 부분도 전혀 없어요. 더블캡 탑차 이게 귀한 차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게 아파트에도 진입이 가능하다 생각하시면 될 듯해요. 조수석 탑에도 이상이 없고요. 실내 안에 이렇게 보시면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전혀 이상이 없고요. 자, 여기도 뭐 지저분한 짐 싣고 그랬던 차 아닙니다. 앞쪽에도 트립 상태라든지 시트 상태, 콘솔 서랍장, 그 다음 중요한, 자, 제가 엔진 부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엔진 쪽에도 인젝터에 기름 새고 체인 케이스 역시도 깨끗하고요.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저희는 성능 기록부를 다 고지를 하죠. 그러나 이 차는 조금 밑에 제가 점검하면서 한번 보여드릴 건데 밑에 그냥 미세 누유는 하나 checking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만 요 끝까지 영상을 봐주시면은 리프팅을 해서 한 번 더 상세히 안내를 해드릴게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실내 컨디션 뒤쪽 역시 운전석에도 깨끗하죠. 트립 상태라든지 전혀 이상이 없고요. 앞쪽에도 트립 상태, 시트 상태 전혀 이상이 없고요.
자, 요거는 옵션이 굉장히 좋은 거죠. 하이슈퍼. 요 당시에 옵션이 굉장히 좋은 걸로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션을 교환을 하면서 디스크 3발이를 교환해 놨기 때문에 클러치 굉장히 말랑하고요. 기아 변속 걸림 전혀 없고요. 자, 하이슈퍼 등급에 맞게끔 보시다시피 운전석 에어백, 조수석 에어백, 내비게이션 거치형의 후방 카메라, 그 다음 핸들 열선, 시트 열선, 사이드미러 열선에 2단 오디오에 여기 전화기 연동하는 블루투스도 되고요. 핸들 리모컨까지 다 달려있는 모델입니다. 그 다음 AUX에 USB, ABS까지 다 되고요. 리모컨키 들어가는 모델인데 리모컨키가 없어요. 저희가 요 키만 받았습니다. 나중에 부속집 가셔서 안 그러면은 카센터 가셔서 리모컨키는 하나 맞추셔야 될 듯해요. 자, 내비게이션까지 제가 여기 블랙박스 하나 다시고 운행하시면 되겠다, 그죠? 자, 다음에 업데이트. GPS도 정확히 잘 잡고 있고요. 엔진 소음, 경고등 들어오는 부분도 전혀 없고요. 자, 제가 요거 계속 띄워서 하체 점검 한번 싹 해드리겠습니다. 네, 계속 하체를 점검을 해드리겠습니다. 바닥 부식 없네요. 부식 상태 연식 대비 아주 양호한 편이고요. 프레임 부식 역시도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스페어 타이어, 이거는 출고 당시 그대로 타이어이기 때문에 나중에 위급하실 때만 써주시는 게 최고 나을 듯해요. 이거를 타이어 아끼신다고 이거 넣고 타시면은 타이어 가다 터집니다. 펑크 개념이 아니고 타이어가 고무기가 빠지면 터져버리기 때문에 꼭 요거는 스페어로만 써주시고, 우리 타이어 아직 많이 타셔도 되고요. 판스프링 파손이라든지 둘, 6장, 네, 6장짜리 작업해 놓으셨고, 뒤쪽 실린더 역시도 기름 새고 그런 흔적 없고요. 배기구 라인들 파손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이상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뒤쪽에 제동장치 휠 실린더 부분에 브레이크 오일 새고 그런 흔적도 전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뒤쪽에 대우 오일 십자 베링 조인트 이상 없고요. 십자 베링 조인트도 새거 교환해 놔놓고, 제가 위에 말씀드렸죠. 수동 미션 교환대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클러치 작업 다 돼가 있고, 그리고 말 그대로 수동 미션이라 디스크 산발이는 손댈 것도 없고요. 조인트 역시도 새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뒤쪽으로는 돈 들어갈 게 없다. 나중에 대우 오일만 한번 점검 받으시면 되겠네요.
여기 코크볼트 안쪽에 한번 푸셔서 오일 가시면서 점검 한번 받으셔서 안 좋으면은 교환. 그리고 수동 미션 오일은 교환하실 필요 없어요. 재생을 넣어놨기 때문에 그대로 쓰시면 되고, 그리고 DPF 충격도 전혀 없고요. 전체적으로 이런 프레임 전혀 이상이 없어요. 그리고 엔진 오일 요렇게 묻어나는 정도 미세 누유입니다. 누유가 아닌 미세 누유. 말 그대로 이렇게 묻었어요. 이게 저희가 오일팬을 타고 이렇게 뚝뚝 떨어질 정도 같으면은 수리를 하는데요. 이렇게 묻어나는 거는 정확히 성능 기록부에 미세 누유 checking을 해드리고 정확히 고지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 수리비 얼마 나오느냐, 저 같으면 그냥 타도 될 듯 합니다. 앞타이어 다 제가 위에 다 말씀드렸죠. 완전 새거나 다름없고요. 브레이크 패드 역시 다 갈아놨고요. 수리 많이 해놓으셨다. 이게 보니까 라지에이터 누수 없고요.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뭐 torsion bar라든지 엔드 활대링크라든지 전혀 이상이 없고요. 쿨러 손상 없고요. 그리고 외부에서 수리해놓은 흔적 전혀 없습니다. 제가 위에 말씀드렸다시피 본네트밖에 없기 때문에 제조사 그대로예요. 그럼 당연히 프레임에도 충격이 전혀 없습니다. 자, 세월의 흔적에 의해서 조금 이렇게 녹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조금 보이나 전혀 타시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수동 미션을 어셈블리로 교환을 해놨다. 그러면서 여기 디스크 산발이 다 해놨습니다. 자, 저희 매매상사는 모든 차를 저희가 이렇게 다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자, 끝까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십시오. 감사합니다.